자, 이번 수능에서 음, 좀 해석하기 힘든 문제 중에 하나인데, 요번에 문제, 수능 문제나 약간 비슷한 게 구월 모의고사 문제일 텐데, 구월 모의고사 문제가 좀 어렵던 것 중에 하나가 고일 과정에 좀 사용됐었거든. 그때 보면 뭐 근의 분리 같은 개념이 되게 복잡하게 사용됐었는데, 이 문제도 가만히 보면 이걸 보고 뭔가를 좀 잘 떠올렸으면 좀 문제가 쉬웠을 텐데, 이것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. 이 식 때문에. 자, 일단 문제를 보면서 얘기해보자. 자, 뭐 이렇게 X축, Y축이 있는 거고, 뭐 그래프를 그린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. 현재를 보시면 이런 상태에서 영보다 작은 쪽의 그래프는 얘가 되는데, 뭐 이건 당연히 이제 감소함수가 되겠지. 이런 그래프 그려져. 음. 이 그래프가 마이너스 사 엑스 이의 사 엑스 제곱이야. 영보다 큰 쪽의 그래프는 지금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지. 영보다 큰 쪽의 그래프는 알 수가 없는데, 어, 여기 어떤 그래프가 있는데, 어, 이게 중요한 게 양수 t야. 이게 조심해야 돼. 양수 t를 꺼라 했단 말이야. 그럼 양수 t를 어딘가 이렇게 t를 껐을 때, 그치? 여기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상태인지 모르겠지만, 이 t를 껐을 때 무조건 실근의 개수가 두 개가 나오려면 지금 이미 실근이 하나가 보장이 돼 있으니까 반드시 여기도 실근이 하나밖에 나올 수가 없어. 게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밖에 그래프가 존재할 수 없으니까 수험생 입장에 봤을 때는 연속함수라고 했으니까 일단 스타트를 이렇게 끊었을 것 같아. 선생님도 그렇게 풀었어, 실제로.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이 전체가 에프엑스 함수인데 얘가 영보다 큰 범위에서의 에프엑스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. 그러면 역함수 문제일 수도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되게 다양한 생각이 든단 말이야. 일단 문제를 따라가 보자. 근데 뭐라 했냐면 여기를 이 사람은 지티라고 했고, 뭐 역함수 문제가 냄새가 나기는 하지. 그 다음에 여기를 에이치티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 식은 모르는 상태야, 우리 에프엑스식을. 갑자기 여기서 이걸 어떻게 해석할래? 이 뜻인 거야. 이걸 역함수로 풀기엔 너무 복잡해지거든. 못 푸는 건 아니야. 나중에 한번 시도해 볼 필요도 있어. 어, 어, 어떡하지? 지금 이걸 적분을 해야 되는데 이 오른쪽이, 오른쪽이 그래프 지금 우리가 알 수가 없는 상태란 말이야. 그럼 결국 이거를 어떻게든 간에 수식으로 풀던 기하적으로 풀던 풀어야 되는데, 수식으로 풀려면 이놈 대신에 저걸 바꿔서 풀어야 되니까 또 복잡할 것 같고, 이게 상당히 재밌는 문제야. 자, 그런데 이거를 뭐로 볼 수 있어야 되냐면 내분점으로 볼 수 있으면 문제가 쉬워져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랑 비슷한 문제가 일 학년 문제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이런 문제가 있어. 이게 일 학년 내신에 나오는, 모든 학교 내신에 나오는 문제거든. 그치? 너희를 한번 해본 적 있을 거야, 중학교 때? 아, 고, 고일 때. 그지? 어. 뭐 너희들 지금 이 학년이니까 다 해봤을 거 아니야. 일 년 전에 이야기 아니냐. 이 그래프를 봐봐, 이 그래프. 이거 무슨 뜻이었어? 이게 무슨 뜻이야? 여기 에프엑스가 있고 여기 지엑스가 있을 때 어떤 x를 집어넣었을 때 이 둘에 대한, 그지? 이 대 일 내분점. 여기가 h가 된다는 거지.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단 말이야. 항상 여기가 이 대 일이다. 이런 걸로 해본 적이 있거든. 그래서 이걸 내분으로 볼 수 있으면 문제가 좀 쉬워지는 문제였단 말이야, 이 문제가. 자, 그런 것처럼 당연히 우리는 이걸 어떻게 볼 수도 있을 것 같냐면, 근데 물론 이게 지금 이거 안 되냐. 이 선생님이 지금 풀고 있는 풀이가 완벽한 이 문제의 정상적인 풀이라고 볼 수는 없어. 그냥 내가 풀었던 풀이라는 뜻인 거야. 아직 이게 뭐 올해 수능이니까 정답이 나온 건 아니거든. 정의가 나온 건 아니란 말이야. 그럼 나는 어떻게 봤냐, 이 문제를. 이걸 삼으로 나눈 거지. 삼으로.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 둘에 대한, 그지? 일 대 이의 내분점이 이 선이 일정하다는 거야. 이 선이 이 둘에 관계없이 삼분의 k로 일정하다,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야. 음, 이런 식으로. 아, 이, 아, 잘못됐지. 잘못됐다. 그게 아니구나. 그게 아니라, 어, 이 거꾸로 했지, 거꾸로. 아, 거꾸로 했어. 그럼 이게 그래프 좀 더 수정이 돼야 될 것 같은데, 여하튼 간에 여기 삼분의 k가 있을 때 여기가 일 대 이라는 뜻인 거야. 이런 식으로. 그럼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 거지. 예를 들면, 어? 얘가 이해되겠니? 근데 좀 이상하다 생각이 들지? 좀 이상하다 생각이 들어. 여기까지는 어떻게 된 거나 이해가 될 것 같아. 어떻게 K를 끄, T를 끄든 간에, T를 이렇게 끄든 이렇게 끄든 간에 얘가 일 대 이가 되면 되는 거거든. 어? 그럼 뭐 그럴듯한 것 같은데 갑자기 뭐가 문제냐면 여기가 원점으로 끝나는 거니까 얘도 원점으로 끝나야 될 거란 생각이 드는데 이러면 문제 말이 안 돼. 왜 말이 안 되냐면 모든 t에 대해서 그렇긴 한데 만약에 t가 영 플러스일 때도 이건 성립을 해야 되거든. 그럼 t가 영보다 살짝 올라왔을 때 이 둘의 교점이 일 대 이 내분점이 얘가 될 수가 없잖아. 이게 무슨 소리냐는 거지. 여기서 약간 멘붕이 오는 거야. 흔하지 않은 문제인 거지. 너를 아마 숙제로 풀었을 때 그런 생각 했을 거 아니야. 몰라, 이렇게 푼 친구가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서 멘붕이 왔을 거란 말이야. 여기서 어떻게 생겼다는 거냐면 결국 그래프가 어떻게 해서 이 함수가 연속 함수가 되는 거냐면 여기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지워졌네. 그지? 여기가 일 대 이로 된 상태가 유지가 되고 그럼 K겠지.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야, 그래프가. 이렇게. 그러니까 그럼 여기는 계속 영이었다는 거지. 한마디로 함수가 이렇게 가다가 영으로 갔다가 그대로 올라갔다는 뜻인 거야. 와, 여기가 이 문제가 이번 수능 최고 킬러였다 이 뜻인 거야. 내가 개인적으로 봤을 땐 이걸 시험장에서 그 압박 속에서 이걸 생각할 수 있을까? 엄청난 거였다고 생각해. 그래서 결국 이 그래프가 여기 K부터 시작해서 그래프 이렇게 올라가는 함수가 영보다 큰 범위에서의 에프엑스였다 이 뜻인 거야.
와, 재밌지? 그럼 이 에프엑스를 우리가 식으로 완성할 수가 있어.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가 영보다 작은 쪽의 에프엑스잖아. 그럼 영보다 큰 쪽의 에프엑스는 결국 어떻게 되는 거냐? 영보다 큰 쪽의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그래프를, 괜찮지? 자, 봐. 가만히 봐. 이걸 우리 진폭이라 생각해도 괜찮아. 진폭이 아니라 이 좌우폭, 좌우폭. 주기성에서 우리가 해본, 사인 이런 거 해본 적 있잖아. 사인 이엑스, 사인 이분의 x 이런 관점으로 생각하면 이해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두 칸, 두 배를 늘린 거야, 이렇게. 늘린 거야, 이렇게. 그지? 그거를 대칭한 후 k만큼 평이동하면 얘가 되는 거지. 이런 관점으로 생각할 수 있어. 그래프의 형태로 생각하면. 그래서 우리는 결국 어떻게 식을 세우시냐면, 자, 봐. 요 그래프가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영보다 작은 쪽이 에프엑스지. 그럼 이 에프엑스 그래프를 이렇게 y축 기준으로 두 배로 점 뻥튀기를 해줘야 돼. 그럼 이 식이 에프 이분의 x가 되는 거 우리가 이해할 수 있잖아? 그 상태로 뒤집어줘. 뒤집어주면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야. 아니면 여기서 그냥 바로 마이너스 k만큼 이동한 후 대칭했다 생각해도 괜찮아. 그건 뭐 너희를 편한 대로 하시면 되는데. 그러니까 선생님 이렇게 할게. 얘를 대칭을 해. 얘를 대칭을 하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거든. 그럼 이 그래프는 f 마이너스 이분의 x가 되겠지. 여기서 요만큼, 아이고야, 요만큼 평이동이 좀 되는 거야. 요만큼. 이게 k란 말이야, k. 그래서 결국 여기서 다시 식이 어떻게 정리가 되느냐. 영보다 큰 쪽의 에프엑스는 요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k만큼 이동한 거야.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지. 물론 여기서 말하는 f는 영보다 작은 쪽에서의 에프엑스가 되는 거야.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뜻인 거야. 물론 이 풀이가 뭐 모르겠어. 어떻게 이해가 될지 모르지만 나는 그렇게 했다라는 뜻이야. 되게 다양한 풀이가 있을 것 같아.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. 역함수로 푼 친구도 있을 것이고 선생님도 계실 것이고 어, 뭐 그런 거야. 아직 정형화된 어떤 일괄된 풀이가 아직 형, 성립이 되지 않은 것 같아. 이렇게 볼 수 있다 뜻인 거야. 그럼 결국 야, 재밌는 건 이 적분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야. 자, 봐. 영부터 칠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적분하는데, 아, 물론 이 적, 이것이 언제부터 성립하냐면 x가 k보다 클 때부터 성립하는 거야. k보다 클 때부터. 그러니까 영부터 k 사이는 함수가 영인 거지. 그런 이야기야. 그럼 이 적분을 영부터 칠까지, 그래서 여기 어딘가 칠이 어딘지 모르지만 칠이 어딘가 있겠지. 칠이 나도 몰라 어딘지는. 여기가 칠이라 쳤으면 이 부분을 적분한 거다 보니까 실제로 이거를 통째로 적분한 게 아니라 영부터 k까지는 빵이니까 이 식을 이렇게 적는 것도 재밌는 거야. 이 식이 여기가 빵이란 걸 발견하지 못하면 이 식을 쓸 수가 없어요. 이런 거야. 근데 이, 여기서 에프엑스는 이 식이니까 이걸 적으면 되는 거야.
이걸 적분하는 문제였던 거야, 결국은. 아, 재밌지? 그래서 이건 치환 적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거냐? 마이너스 이분의 x 플러스 이분의 k를 치환 적분하시면 뭐 t로 치환하면 되겠지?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dx가 dt가 될 것이고, 자, x가 영부터 시작하지. k부터 시작하지. x가 k면 t는 빵일 것이고, x가 칠이 되면, 어, 칠을 대입하면, 칠을 대입하면 이분의 k 빼기 이분의 칠이 된다 뜻인 거야. 그래서 적분 구간이 되는 거지. 그럼 이 적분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integral, integral 영부터, 그지? 여기까지 에프티 디티가 되는 거지. 아, 에프티 디티가 아니라 디티는 얼마가 돼? 마이너스 이 디티가 되는 거지. 자, 이게 얼마다? 이의 사성 마이너스 일이었다 이 뜻인 거야. 자, 괜찮지? 근데 물론 k가 지금 칠보다 작아야겠지. 얘는 지금 음수인 거야, 음수. k가 십보다 작은 거니까. 이해되겠죠? 어, 실제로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이거를 이 식은 결국 뭐가 된다? 요 식이 얘가 된다 뜻인 거야. 이렇게. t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럼 얘를 치환 적분해야 되니까 요거 미분하면 얘 팔 엑스가 팔 티가 있어야 되잖아. 그래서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죠? 요 식을 그냥 적으시면 되고요. 뭐 그대로 팔 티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럼 결국 어, 좀 괜찮, 괜찮지? 적분하기 너무 좋잖아, 그지? 적분하면 이의 사 티 제곱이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이분의 t, k를 넣고 이분의 칠을 넣어서 뺐을 때 이의 사성 마이너스 이 나와야 되는데 뭐 영 넣으면 얘가 나오는 거니까 결국 얘를 대입한 게 사란 뜻인 거지. 괜찮죠? 그럼 얘를 대입한 게 사가 되려면 결국 t는 얼마가 돼야 돼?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. 일이 되는 건 안 돼. 일이 안 되냐면 요거 음수기 때문에 그래. 얘가 음수기 때문에. 그럼 k가 칠보다 작잖아, 그지? 그럼 결국 얘가 얼마다? 이분의 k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되는 거지. 그래서 k가 오란 사실을 알게 된 거지. 아주 괜찮은 문제죠. 그래서 k가 오기 때문에 어, 결국 이, 이 식, 요 식이 뭐가 된다? f의 마이너스 이분의 x 플러스 이분의 오가 된다 뜻인 거야. k가 오였으니까. 자, 그래서 결국 이 사람이 구하라는 어, 에프 팔 분의 에프 구를 구하면 되는 거니까, 자, 팔을 여기다 대입하면 f 얼마가 되지? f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겠지?
자, 구를 대입하게 되면 에프 이가 되는 거니까 요걸 직접 계산하시면 아마 답이 이 번인가 나올 거야. 맞지, 그지? 맞나? 어, 이 번, 이 번이 맞는 것 같아. 요렇게 해서 답이 완성된다. 요번에 수능 중에 제일 어렵던 문제야. 내가 봤을 때 이게 삼십 번이 되었을 것 같아. <laughs> 몰라. 내가 너무 어렵게 푼 걸 수도 있어. 일단 너희를 기말고사 준 대비로 내가 이걸 지금 집어넣는 거니까 한번 다시 풀어보시고, 음, 정리해 둘 필요가 있어요. 좀 어렵습니다.